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카 조경원 팀장입니다. 오늘 행복카에서 소개시켜드릴 멋진 차량은 르노 코리아 자동차의 SM6 이천 씨씨 가솔린 SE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최초 등록한 이천십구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딱 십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그만큼 엔진 미션 컨디션 상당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네, 오늘의 차량은 추가 옵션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LED 라이팅 패키지, 그리고 십팔 인치 투톤 휠, S-Link 원 패키지까지 예, 세 개나 들어간 옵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 검정색 바디에 실내도 검정색이니까 관리하기도 상당히 좋다 말씀드리겠고요. 네, 오늘의 차량은 아쉽게도 좌우 쪽에 교환이 있습니다. 외판 교환이 있는데 성능지 나갑니다. 네, 성능지 보셨지만 예, 외판 교환만 있는 컨디션이 좋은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은 타이어도 교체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당장 돈 들어갈 거 없이 편안하게 타시면 좋은 차량이라 말씀드리겠고요. 무엇보다도 가성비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가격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외관 그리고 실내 옵션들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르노 코리아 자동차의 SM6 가성비 위주의 차량 준비했는데요. 이천 씨씨 GDe SE 등급의 추가 옵션으로는 LED 라이팅 패키지, 그리고 S-Link 패키지와 십팔 인치 투톤 휠까지 장착됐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예, 앞모습부터 자세하게 살펴보시면 헤드램프 클리어 상태 상당히 좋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휠과 타이어 tread도 보게 되면 휠은 약간의 스크래치 있고요. 그리고 타, 타이어 tread는 교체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상당히 넉넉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측면부 모습을 보시게 되면 반짝반짝 깨끗한 모습으로 확인이 되고요. 뒤쪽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뒤쪽 역시 휠과 타이어 tread 보게 되면 타이어 tread는 여유있게 남아있는 모습으로 확인이 됩니다. 네, 뒤태를 보셔도 이렇게 LED 라이팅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서 깔끔한 모습으로 보이게 되고요. 예, 엘이디로 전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예, 멋진 뒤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트렁크 내부 상태도 상당히 깨끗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뒤쪽에 사고는 없기 때문에 이렇게 컨디션 좋은 상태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별도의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서 예, 짐을 아주 많이 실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골프백도 한 네 개는 너끈히 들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네. 트렁크 상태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행복카에서는 고객님들께 항상 가성비 있는 좋은 중고차만을 판매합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침수 및 전손 차량은 절대 매입하거나 판매하지도 않으며 이를 위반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약속드립니다. 믿고 신뢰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차량을 구매하실 때 거리가 멀다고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우리나라 어디든 전국 방방곡곡 탁송 서비스를 진행합니다. 제가 직접 가거나 또는 탁송 서비스를 이용해서 갈 수 있으니 상황에 따라 달라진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댁 앞에서 편안하게 차량을 받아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동승석 후측방에서 바라본 차량의 모습입니다. 네, 뒷문 아래쪽, 아래쪽만 약간의 찌그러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뒷타이어 트레드도 예, 여유있게 남아 있습니다. 네, 쭉 따라가서 앞쪽을 보시게 되면 네, 휠과 타이어 트레드 당장 교체하지 않고 예, 여유있게 쓰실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 차량 외관 상태 빠르게 살펴봤습니다. 그럼 실내 상태도 같이 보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살펴보고 있는데요. 예, 깨끗한 모습으로 확인이 됩니다. 예, 전동 시트 마련이 되어 있고요. 예, 시트 컨디션도 네, 괜찮아 보이죠? 네, 이 정도면 아주 깔끔한 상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뒤쪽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어디 까진 데 없이 깨끗한 모습 보고 계시고요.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네, 쿠션이 아주 많이 있어서 네, 탑, 탑승을 하시게 되면 네, 편안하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네, 반대쪽으로 왔습니다. 네, 어디 찢기거나 뜯김 없는 상태에 이렇게 보이고요. 네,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추운 겨울에 따뜻하게 이동 가능하고요. 네, 동승석 도어 트림 상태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영상과 같이 확인이 됩니다. 네, 영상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운전석에 앉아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운전석으로 왔습니다. 시동부터 켜고 차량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주행거리는 십만 사백오 킬로미터입니다. 이제 십만 킬로미터 강 넘은 예, 컨디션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네, 핸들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오디오 리모컨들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뒤쪽에 항상 고정되어 있는 오디오 리모컨이 있고요. S-Link 패키지 추가됐기 때문에 팔 점 칠 인치의 큰 화면으로 내비게이션, 네, 티맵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확인 가능하고요. 후진을 넣었을 때 이렇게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마련이 되어 있다 말씀드리겠고요. 조향각까지 나오니까 안전한 주차 가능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아래쪽 보시게 되면은 공조 시스템 버튼들, 그리고 열선 시트, 그리고 에코 버튼 위치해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의 차량 키는 이렇게 두 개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편안하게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유에스비 단자와 시가잭 단자 만나볼 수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차량은 정말 경차 가격에 구매하신다고 보셔도 좋을 만큼 정말 좋은 차량이 아닌가 생각되고요. 네, 하이패스 당연히 위치해 있습니다. 하이패스하고 이씨엠 룸밀러, 전자식 룸밀러, 그리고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예, 당장 돈 들이지 않고 편안하게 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뒷좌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네, 뒷좌석 보시게 되면 아주 깨끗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예, 중형차인 만큼 무릎 공간도 조금의 여유는 있습니다. 네, 이 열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따뜻하게 이동 가능하다 말씀드리겠고요. 네, 전반적으로 예, 이 가격에 중형차를, 그것도 SM6 아주 디자인이 좋은 차량을 구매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마무리 영상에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르노 코리아 자동차의 SM6 이천 씨씨 가솔린 모델 SE 모델로 준비했고요. 네, 오늘의 차량은 추가 옵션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LED 라이팅 패키지와 십팔 인치 투톤 휠, 그리고 S-Link 패키지 원까지 예, 많은 옵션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최초 등록한 이천십구 년식 차량입니다. 또 외관 컨디션, 실내 컨디션도 보셨지만 오늘의 차량은 상품보다는 가성비 위주의 차량으로 준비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정비 본 거는 앞에서 예, 찌끄덩 소리가 나서 예, 이 부분 르노코리아에서 정비를 완료했습니다. 예, 정비 내역서 보유 중이니까 제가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SM6 중형차인데요. 경차 가격도 안 되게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식 차량을 신차가는 이천팔백오십만 원에 상당하는 고가의 차량을 오늘 행복카에서 정말 저렴한 가격 칠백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가격 칠백만 원에 준비했고요. 네, 이 차량이 필요하시다면 상단의 번호로 빨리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욱 좋은 차량, 가성비 있는 차량을 준비하면서 네, 오늘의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